그 다음에 이제 제 작품들, 제 좀 경력 그 차례인데요. 저는 아마 처음 딱 데뷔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웹드라마예요. 제가 딱 20살 되자마자 20살 3월쯤이었나? 그때쯤 아마 촬영을 2월쯤, 2월? 3월? <laughs> 몇 년 전 기억에서 약간 조금 헷갈리네요. 한 2월, 3월 이때쯤에 딱 촬영을 했던 웹드라마가 있는데 연애공감이라고 좀 아실지 모르겠지만 연애공감이라는 웹드라마가 아마 제 데뷔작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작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이제 20살 되고 나서 첫 작품이었어서 그때 진짜 엄청 떨렸었거든요, 촬영할 때. 근데 그 내색을 조금 안 하려고 했었는데, 티가 났을진 모르겠네요. <laughs> 이제 연애공감 후로는 쭉 이제 단편 영화를 조금 많이 촬영을 했어요. 단편 영화는 진짜 많이 촬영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조금 몇 개 말씀을 드리자면, 나의 여자친구에 대해서, 네, 응? 단편 영화 나의 여자친구에서 제가 예은 역을 맡았었는데, 이게 아마 처음으로 영화제에 초청됐어요. 네, 이게 세계 단편 영화제에 이제 딱 세계 초단편 영화제에 초청이 돼서 제가 처음으로 이제 영화 지브이를 섰던 그런 작품이에요. 이거는 아마 네이버에 제 프로필 검색하시면 영화에 등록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이버 통해서, 이거 언급해도 되나?
그리고 이제 단편 영화를 이렇게 쭉 찍어 오다가 제 드라마 첫 데뷔작은 제가 신의 퀴즈 리부트라는 작품의 단역으로 단발성으로 잠깐 출연을 했었어요. 그게 제 상업 드라마 첫 데뷔작입니다. 여기 프로필에는 적혀있지는 않은데 사실 그때는 제가 소속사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혼자서 가고 혼자서 이제 스케줄 조율하고 이랬었는데, 와, 사실 단편 영화에서는 그렇게 스태프분들이나 아니면 현장의 이제 스케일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그렇게 적응하기가 힘들진 않았었거든요. 촬영을 하면서. 근데 처음으로 그렇게 혼자 스케일 큰 드라마 현장을 갔었는데 너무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우선 다 하나하나 체크를 했어야 됐기도 했고, 그때 생각하면은 그걸 어떻게 했는지. <laughs> 근데 그때 그렇게 혼자서 쭉 활동을 해버릇해서 그런지, 그 다음에 이제 소속사에 들어와서 나갔던 드라마 현장에서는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단편 영화 찍을 때부터 쭉 혼자 캐리어 끌고 지방 부산도 갔다가 대구도 갔다가 진짜 되게 여러 군데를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때의 이제 경험들이 조금 쌓여서 그 다음 드라마 현장에서는 조금 편하게 아무래도 촬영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신의 퀴즈 리부트 다음 작품으로는 방법. 네, TVN 드라마 방법에서 미정이 역할로 나왔었어요. 거기서는 일진 역할로 나왔어요. 일진 짱.
방법 다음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작품은 아마 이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조금 오유진이라는 배우가 각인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여신강림의 주혜민 역할 아시죠? <laughs> 제가 이 여신강림으로 인스타 팔로워 수도 갑자기 떡상을 했어요. <laughs> 그때 생각하면 진짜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데 하루에 이제 몇만 명씩 이제 느니까 이게 꿈인가 생신가 <laughs> 하는 생각도 엄청 많이 들었고요. 항상 이제 확인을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얼마나 늘었나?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그렇게 인스타를 제가 좀 잘 안 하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그때 당시에는 하루에 정말 많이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인스타를. <laughs> 이게 아무래도 나름 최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여신강림은 오디션 때부터 진짜 마지막 촬영까지 정말 아직도 생생하게 다 기억이 나요. 일단은 오디션 보러 갔던 그 복장도 기억이 나고요. 제가 노란색 원피스를 입고 갔었어요. 그때도 조금 더울 때였었는데 그렇게 입고 딱 들어가서 준비된 지정 대본을 딱 했는데 저는 이제 혜민이 역할로 오디션을 보러 갔던 게 아니었거든요. 다른 이제 역할의 지정 대본을 받아서 오디션을 보러 갔던 거였는데 감독님께서 혜민이 대본을 줄 테니 이제 밖에서 다시 이 대본을 보고 다시 오디션을 보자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안에서 대본을 받고 밖에서 이제 한 20분가량 이제 대본을 보고 다시 오디션을 보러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laughs> 제가 딱 오디션 대본으로 딱 받았던 게 글쎄가 3번 연달아서 나오는 대본이었어요. 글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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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장면에서 글쎄, 글쎄, 글쎄. <gasps> 제가 딱 처음에 나와가지고 이제 혜민이 대본을 보는데, 어? 이건 뭐지? 글쎄, 글쎄, 글쎄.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laughs> 너무 막막한 거예요. 물론 이제 급하게 받은 대본이기도 했고 또 바로 몇 분 안 보고 들어가야 됐어서 마음도 급하고 이거를 똑같은 대사니까 다르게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임팩트를 줘서 표현을 할까? 진짜 그 딱 대본을 읽는 순간에는 조금 멘붕이 올 뻔했어요. 근데 어찌어찌 이거는 딱 들어가서 그냥 제가 정말 느끼는 대로 해야 되겠다. 그냥 느끼는 대로 정말 그 자리에서 대사를 바로바로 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대충 이제 혜민이에 대한 혜민이가 어떤 캐릭터인지만 파악을 하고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이제 대본을 딱 읽었죠. 글쎄, 글쎄, 글쎄 읽었는데 앞에 감독님께서 웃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딱 속으로 아, 나이스. 약간 좀 약간 이 연기가 좀 통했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면서 그때부터 좀 더 자신감을 갖고서 그 뒤 대사까지 이렇게 잘 마무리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대본 연기가 끝나고 감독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데 아직도 기억나요. 정말 이 혜민이는 초반에 이렇게 나오고 후반부에 다시 나온다. 그래서 후반부에 이제 좀 연기적인 면이 좀 잘 보여야 되는데 연기 잘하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연기 잘하네. 그래서 딱 그 순간에 정말 밖으로는 이제 겉으로는 그렇게 내색을 막 심하게 하지는 않았지만 속으로는 대박, 연기 잘한다고 이렇게 감독님께 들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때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혜민이라는 역이 아무래도 이제 분장을 그렇게 하고 나왔잖아요. 이제 근데 사실 저는 첫 촬영 때 그렇게 분장을 하는지 모르고 갔어요. 그래서 <laughs> 딱 그날 이제 생얼로 와달라고 해주셔서 생얼로 갔는데 저는 처음에 혜민이 역 시안을 되게 머리도 컬러핀 꽂고 웨이브 넣고 이렇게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왕따 역할인데 그래도 조금은 꾸미는 게 있나? 조금은 꾸미고 이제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날 갔는데 막 이렇게 홍조도 빨갛게 하고 주근깨도 분장하고 여드름 분장도 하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굉장히 예상치 못했던 분장을 하게 돼서 살짝 이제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약간 어안이 벙벙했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제 분장을 하고 나서 어찌됐든 저의 평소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변 분들의 그 눈을 마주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네, 약간 저의 그냥 생얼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어서 이렇게 되게 굉장히 그거 적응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던 기억이 있고요. <laughs> 그래도 이제 나름 현장 나가서 여러 번 이렇게 분장을 받다 보니까 그냥 그게 제 얼굴이고 제 그냥 원래 모습인 것 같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그 여신강림 드라마 화면으로 본 것보다 실제로 그 분장한 걸 본 게 좀 더 심하게 분장을 했어요. 아무래도 화면 통해서는 이제 후반 작업으로 필터도 새로 씌우고 이런 게 있어서 드라마에서는 조금 이제 분장을 했던 게 많이 연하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이제 <laughs> 분장을 하고 나서 제가 현장에서 안 지우고 이제 아무래도 조금 피곤하니까 차라리 빨리 집에 가서 분장을 지워야 되겠다 싶기도 했고 이제 엄마한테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분장을 안 지우고 집에 갔어요. 딱 첫 촬영 날. 근데 <laughs> 딱 이제 현관문을 들어서는 순간 엄마가 <laughs> 진짜 엄청 놀라시더라고요. 막 뭐야! 이러면서 얼굴이 왜 그러냐고. 근데 물론 이제 그 전에 제가 셀카로 찍어서 보내드렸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카메라에도 또 다 안 담기다 보니까 실제로 보시더니 되게 놀라셨어요. 제가 이제 여신강림이라는 드라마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스타도 이제 확 떡상을 하고 이랬는데 사실 좀 더 이제 혜민이라는 캐릭터 그리고 저 오유진이라는 배우를 알려줬던 그 커뮤니티가 있더라고요. 틱톡이라고. 거기에 이제 어떤 분께서 제 여신강림에 나왔던 그 모습이랑 제 이제 원래 인스타에 올라가 있는 이제 좀 예쁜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모습을 같이 편집을 해서 영상으로 올려주셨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조회수가 갑자기 확 올라가면서 되게 혜민이라는 캐릭터도 더 알릴 수 있었고 저라는 이제 오유진 저도 되게 더 알리게 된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께 되게 지금까지도 엄청 엄청 감사드리는 마음이 큽니다. <laughs> 주변에서도 이제 그분께 기프티콘이라도 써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분들도 많으신데 어떻게 한번 연락이 닿는다면 한번 어떻게 지금이라도 해볼까요? <laughs> 지금까지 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어떻게 좀 이제 오유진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알게 되셨나요? <laughs> 사실 이렇게 많은 정보를 지금 드리지는 못한 것 같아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아마 2탄을 한번 <laughs> 제가 다시 가져와 볼게요. 저는 그러면 앞으로 더 좋은 작품들로 인사를 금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튜브도 더 좋고 다양한 컨텐츠로 이렇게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